365일 상승 알트만 노리는 알트코인 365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crypto 공포 탐욕지수는 74로 주말보다 약간 상승을 한 모습이죠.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생각보다 좀 더 좋은 그림을 그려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오르지 못한 알트코인들도 시세 분출할 가능성이 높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마지막 피날레가 될 이 구간, 피날레가 될 수 있는 이 구간에서 큰 수익을 원하신다면 아래 번호로 365라고 남겨주시면 앞으로의 불장 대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추천드릴 코인은 알파쿼크고요. 얼마 전에 한 차례의 슈팅이 나왔다가 지금 박스를 만들어주는 모습, 지금 현재 날봉상 전고점을 지금 터치를 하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이제 시세 분출이 나온다면 앞으로 가스에 견줄 만한 그런 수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현재 이 double top 이 구간을 잘 보셔야 되고요. 우선 시총이 500억도 안 되는 아주 저렴한 코인이고 거의 세력들이 맘먹고 올리면 룸 네트워크 못지않은 그런 슈팅이 기대가 됩니다. 얼마 전에 가스도 시총이 이 정도 되는 시총이었는데 커다란 슈팅이 나와주었죠. 지금 바이낸스 상장은 되어 있지 않지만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고 업비트가 독보적으로 주무르는 김치코인으로 1대장 김치코인으로 펌핑이 예상됩니다. 자, 우선은 이 구간에서 1차적으로 매수를 하시고 이 구간에서 1700원대 구간까지 비중 조절해서 모아가시면 되겠고, 만약에 1600원 이탈을 하게 되면 손절 대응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차로 매도하실 수 있는 구간, 지금 꼬리가 나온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시고, 2차적으로는 제가 영상에서 중간중간 말씀드리겠지만 영상 업로드 시간도 있고 보시는 여러분들도 타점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나머지 대응 부분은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시니 아래 번호로 365 남겨주시면 오늘 설명해드렸던 코인 말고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문자로 종목 추천해드리면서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목표 수익률, 손절가까지 모든 대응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나는 문자도 괜찮지만 정보도 소통도 같이 할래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바라겠고요. 지금부터는 불장 전까지 시드 크게 늘리시고 졸업하는 그날까지 알트코인 365가 함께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 아래 번호로 대응 또는 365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졸업하는 그날까지 대응 도와드리겠고요. 무료로 소통방 참여 가능하시고 발빠른 코인 정보도 받아보시고 매수 타점, 익절가, 손절가까지 모두 제공받으시면서 앞으로의 불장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알트코인 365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